네.
저번보다 모양은 훨씬 예쁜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점프를 하면 알아서 순간이동을 되게 피디님들이 만들어주실 거예요. 이 손 들고 다리를 살짝 벌려서
손 들고 <laughs> 다리 벌리고.
하나, 하나, 둘, 셋. 짜잔! 이상해서 순간이동 성공했죠?
너무 고급품이야.
<laughs> 어쨌든 저희가 지금 이제 도착을 했잖아요. 네, 얼른 들어가 보겠습니다.
배고플 텐데 빨리 들어가죠.
배고프실 때요. 지금 빨리 들어가야 돼요. 네, 가보겠습니다.
빨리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과장님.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일단 그 유튜브 보시는 분들 위해서 본인들 소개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협동조합 위드에 일하고 있는 김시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협동조합 위드의 윤은호라고 하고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이라서 조금 어색하시죠?
네. <laughs>
<laughs> 그러면 그 협동조합 위드라는 데는 어떤 곳이죠?
아, 네. 협동조합 위드는 그 저소득층 가정들 주거복지 차원에서 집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2005년도에 이제 수급자분들이 모여서 기술을 배우고 해서 아름다운 집이라는 그런 인테리어 회사를 출발을 해서 이제 2008년도에 이제 법인으로 전환을 하게 되고 사회적 기업 인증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전문 건설업 등록도 해서 이제 좀 더 규모 있고 짜임새 있는 그런 회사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사장님, 저희 해피기버랑 같이 알게 된 지가 어느 정도 됐죠?
네. 거의 정확히는 모르지만 한 10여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쵸. 그동안 되게 많은 일을 했었잖아요, 저희들이랑.
네. 그렇죠. 예.
해피기버랑 위드랑 정확히 어떤 관계인 거예요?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집수리가 꼭 필요한 대상자를 찾아서 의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윤보다는 그 수혜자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 좋았기 때문에 저희랑 한 10년 이렇게 같이 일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거고, 역으로 저희들한테 이런 집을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라고 이렇게 제안이 와요. 근데 제가 너무 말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배고프시잖아요. 지금 한 시간은 <laughs> 뭐 식사부터 먼저 하시고 하시죠.
아니, 아니에요.
어떠세요? 많이 준비해 온 것 같죠?
어우, 너무 좋아요.
아, 예.
이게 맨날 이렇게 받았으면 좋겠다.
네?
<laughs>
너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국물밖에 안 나오는데요?
소고기가 목욕하고 지나갔어.
아니요,
<laughs> 아니, 나도 먹어야 되니까.
고기 봐요. 고기.
뭐, 저기 뭐 먹방 찍는 것 같아.
지역에 좀 성수에 있어요.
<laughs> 말씀 없으신 거 보니까 맛이.
나 처음 먹어본 거라 생소해서 지금 맛을
<laughs>
음미하는 거야. 진짜 처음 먹어보는 거야.
사장님 어떠세요? 맛이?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렇게까지 기대는 안 했는데 직접 우리 부장님이 직접 하셨다면 아주 요리를 잘하시는 가정에서 사랑받겠어요.
아니, 아, 예. <laughs>
<laughs>
밥버거를 처음 먹어봤거든요, 사실.
네.
근데 괜찮네요, 진짜.
아, 떡갈비가 맛있구나.
나도 집에서 만들어 먹어봐야 되겠다. 응.
네, 그 알까지 젓가락으로 드세요.
이게 일품이네. 진짜 이렇게 맛있는 떡갈비는 처음 먹어봤네.
아침에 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야채 주세요, 팀장님.
네, 야채는 한 건 없지만 담는 건 다 제가 담았거든요.
아, 예.
이렇게 도와주셨구나.
<laughs> 잘 먹을게요.
어쩐지 더 맛있어.
예. <laughs>
그럼 지금까지 엄청 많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수혜자가 있다면 어떤 집이었는지가 되게 궁금해요.
작년에 한 집인데요. 이 윗집에서 밑에 집으로 물이 새가지고 그 배관 공사를 하면서 집안에 올수리를 싹 해줬어요. 하고 이렇게 딱 돌아 나오니까 완전 그냥 막 새 집 있죠.
그렇지.
막 이게 신축 그런 집에 들어간 것처럼 그러고 수혜자분들이 특히 너무 좋으셔가지고
네.
음,
예, 이게 좋아하시는 모습이 너무 그게 기억이 남아요. 너무 좋았어요. 저도 하면서도 뿌듯하고 그 수혜자들 좋아하시고 저는 그 기억이 남습니다.
맞아요. 예.
누수는 단순히 물이 새서 이게 불편한 걸 떠나서 이웃
네.
쓰지 못해요.
간에 굉장한 마음의 그 갈등,
네.
맞아요.
예, 갈등 때문에 뭐 심지어 병까지 생겨서 막 약까지 먹을 정도거든요. 원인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잡을 수는 없고, 밑에 집에서는 막 물어내라 그러고 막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마음의 병이 먼저 생겨버려요. 그랬을 때 그 이제 마음의 병뿐만이 아니라 집까지 싹 수리되는 게 너무 좋잖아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랬을 때 진짜 보람을 느끼죠. 예.
사실 우리 일하는 사람도 수급자나 차상위들이 만든 회사거든요, 이게. 우리들도 집수리를 받아본 사람들이거든요. 다 그런 입장이고 하다 보니까 예, 그냥 기분 좋게 예, 좀 해드릴 수가 있죠. 예.
또 뭉클했다. <laughs> 앞으로 더 쭉쭉 계속 오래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단기간의 목표 그리고 장기로의 목표가 있다면은
단기간. 언제까지 일할지 모르지만 제가 하는 날까지는 더 앞으로 더 잘해서 후원을 더 좀 많이 해줬으면 해드렸으면 좋겠어요.
집수리를 물론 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집에 꼭 필요한 걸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맞아요. 예.
조금 더 첫째는 안전하게 살고 따뜻하게 살고 곰팡이 없이 환경이 좀 좋은 데서 건강하게 사셨으면 제일 좋겠어요. 예.
오늘 함께 하신 소감 한 말씀씩 부탁드려요.
일단은 유튜브를 찍는다 그래서 제가 진짜 막 놀래고 이게 맨날 일만 하던 사람이 이걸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게 얘기하셔도 돼.
이렇게 또 식사까지 이렇게 해서 챙겨주시고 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도 이사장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또 이렇게 예, 음식 해다 줘서 잘 먹었고 하여튼 너무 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또 부담도 되지만 너무 좋네요. <laughs>
그죠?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었어요.
아유, 맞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
왜 그러지?
전기 내렸다.
저기 만졌나 보다.
아닌데?
아유,
아니,
전기
만졌어요.
밖에서.
들어왔는데?
사장님 일 잘하시니까. <laughs> 옛날에 맨날 현장에서 만났잖아요. 이렇게 나가는 사이니까 잠깐만요.
사장님, 저 비디오폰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해피버거는
계속됩니다.
출동!
해피버거!
해피버거!